네, 안녕하세요. 오월 십일일 와플터치, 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은 에스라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아, 오늘의 본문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성전을 뚝딱뚝딱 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근에 있었던 옆에 땅 총독이라든지 그 땅의 원주민들이 이제 자신의 땅 근처에 누군가 성벽을 짓고 성전을 지으니까 불안해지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쪼르르 달려가서 따져 묻는 것입니다. 너네 누구 허락받고 이런 짓을 하느냐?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지도자들이 대답을 했겠죠. 우리는 이러쿵 저러쿵 뭐 어떤 황제의 허락을 받아서 지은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데 오 절 말씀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께서 유다 지도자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인근 땅의 주민들과 총독이 이상하게 찝찝하긴 한데 별로 더 이상 따져 물지 못하고 돌아온 것입니다. 근데 돌아와 놓고서도 여전히 찝찝하고 불안하니까 다리우스 황제에게 편지를 쓰는 것입니다. 황제여, 얘네들이 황제의 허락을 받았고 이러쿵저러쿵의 과정을 통해서 지금 성전을 짓는 허락을 받았다라고 하는데 이거 맞는 내용입니까? 라고 편지를 쓰는 것이죠. 그래서 그 편지의 내용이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나오면서 오늘의 본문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의 본문에서 저희가 어느 부분을 유념하여 보면 좋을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저는 이 편지의 내용, 어, 이 인근 땅에 있었던 총독이 쓴 다리우스 황제에게 쓴 편지의 내용, 즉 너네 누구 허락받고 성전 짓느냐는 질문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답변, 이것이 저희가 오늘 유념하여 볼 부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네들 성전 누구 허락받고 지어라고 질문을 했을 때 대답을 쫙 길게 아주 멋있게 했습니다. 어, 제가 근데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성전이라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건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우리의 삶, 거룩한 삶, 지켜내려고 애쓰는 거룩한 삶, 그리고 삶의 예배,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라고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너네 누구 허락받고 성전을 짓느냐는 질문은 이렇게도 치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네 왜 이렇게 다른 삶을 사려고 애를 쓰니? 너네 그냥 보통 세상 사람들처럼 살려고 하지 않고 왜 이렇게 애쓰며 사니? 예배를 왜 드리니? 교회는 왜 다니니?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한 것과도 일맥상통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답변에 담겨져 있는 특징들을 좀 살펴보면서 어, 이 특징들을 세상을 향한 나의 대답으로 삼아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심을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답변에 담겨있는 특징은 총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합니다. 우리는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종들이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과는 구별되어서 거룩한 예배의 삶을 살아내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럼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면 세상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바벨론이 포로로 잡혀가지고 뭐 날 풀어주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주어는 무조건 하나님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노하셔서 우리를 포로로 잡혀가게 하셨다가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포로에서 풀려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성전을 짓게 하셨다. 결국 이 세상이 돌아가는, 세상이 속한 어떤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수도원처럼 어디 갇혀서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거룩함을 드러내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세상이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을 알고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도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것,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답의 두 번째 특징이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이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객관적으로 세상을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자신들의 허락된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설명할 때 막 자신만의 세상에 갇혀서 꿈만 꾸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으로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포로로 잡혀갔고 풀려났고 뭐 허락을 받았고 우린 여전히 바벨론 속국이고 이런 것들 말이죠. 가끔 보면은 어, 이 세 가지 특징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것만 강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세상도 하나님 아래 굴복되어 있다. 그런데 여기까지 너무 좋은데 이런 대답들, 이런 것들을 이제 필두로 굉장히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뭐 이제 유튜브나 이런 좀 온라인 세계에서 이런 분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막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서 세상의 그런 통용되는 가치관과는 전혀 다른 너무 말도 안 되는 음모론이라든지 뭐 그런 뭐 어떤 사차원적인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막 뭐가 어땠고 음모가 어땠고 막 세상 모든 곳에는 막 굉장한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고 이런 세상에서 통용되는 기본적인 객관적인 가치관은 이제 벗어버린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결국 어, 세상 속에서 성전을 짓기보다는 갇혀서 마치 수도원처럼 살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눈이 세상을 향한 나의 어떤 올바른 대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면에 이 세 번째 특징, 세상은 객관적으로 잘 바라보는데 첫 번째, 두 번째를 잃어버리신 분들도 계십니다. 세상이 이래, 세상은 원래 이래. 그러니까 세상에 어느 정도 적응하며 할 수밖에 없어 라고 대답을 하면서 이제 타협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도 세상을 향한 대답으로서 좀 올바른 모습은 아니겠죠. 세상을 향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를 향해 수많은 질문을 던질 때 답변하는 나의 삶의 모습, 이 세 가지 특징이 잘 어우러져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누구에 속하여 있는지, 내가 누구 건지, 세상이 누구 건지, 그리고 세상은 어떤 모양새인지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이 세 가지 특징을 잘 마음에 품고 이것들을 가지고서 세상을 향해서 답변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